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안녕하세요. 피자탐의 라이더 토우미입니다. 오늘은 남산 업힐 영상으로 다 찾아뵈었는데요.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오늘은 이제 앞에서 다른 코스가 아니라 남산 업힐 구간을 올라가고 있는 full 영상을 한번 공유해볼까 합니다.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이날의 남산 기록을 살펴보면 약수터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이제 보통 1.4km 정도 되는 짧은 공인 구간은 이제 6분이 안 되는 5분 후반대 기록이었고, 정상까지의 1.8km 정도 되는 조금 더 긴 공인 구간의 기록은 6분대, 7분 턱걸이 7분 안쪽으로 들어오는 기록이었습니다.
I'm waiting for the special touch you give. I'm needing it more than I ever did. I don't wanna be a sacrificing now.
제 체중이 76에서 78kg 사이에 70 중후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감안하고 이 파워 데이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or you I win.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uphill, 약수터에서부터 올라가는 구간 동안은 라이딩하면서 들리는 자전거와 풍경 소리, 그리고 조금은 <laughs> 헉헉대는 제 숨소리까지 그대로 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배경음악 없이 한번 업로드 해보았습니다.
You should be here with me. No wasting time, yeah, you've been on my mind. Don't overthink it, you were there from the start when my heart became yours. Don't say we're over.
이렇게 해서 남산 정상까지 이제 긴 공인 구간 마무리까지 모두 uphill을 종료하였습니다. 그림자에서도 느껴지는, 그리고 숨소리에서도 느껴지는 것만큼 굉장히 열심히 탔는데요. 그래서 아까 처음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의 남산 기록은 각각 5분 53초, 그다음에 조금 더 긴 구간은 6분 57초로 나왔습니다. 만약에 평균 파워가 오늘 다 295, 294 이렇게 되어 있는데 300으로 조금 탔으면 조금 더 좋은 기록으로 한 5분 40초대 기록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